내 입맛대로 살짝 벌리시면 되는데 항상 정석은 양발을 모으고 매달린 상태에서 kipping을 수행할 거예요. Kipping은 상체와 하체가 교차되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요 기둥이 기준이다. 이 기둥 기준으로 내 가슴이 앞에 있고 내 발이 뒤에 있으면 arch body라고 해요. 반대로 내 가슴이 철봉보다 뒤에 있고 하체가 앞에 있으면 hollow body. 그래서 요 두 동작을 계속 교차, 교차 해줄 건데 초급자들은 매달려서 이 골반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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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요거는 축을 내가 골반에 둬서 그래요. 여기에 축을 두지 말고 축은 견갑 쪽, 여기 위쪽에 두셔야 되면서 여기를 집어넣었다가 뺐다 할 거예요. 여기를 집어넣었다가 뺐다. 그에 맞게 코어의 힘으로 발을 움직여주는 겁니다. 여기에 축을 두고 얘만 이렇게 움직이시면 안 돼요. 견갑에 축을 두고 매달려서 짧게 짧게 하나, 둘, 셋. 자, 지금 여기에 축을 뒀어요. 골반에 축을 두면 어떻게 되냐? 상체 안 움직이고 발만, 발만 이렇게 까딱까딱 움직여요. 이게 아니라 축을 견갑에 두고 집어넣었다가 나와주고 집어넣었다가 나와주고 확실히 가슴을 넣는 거에 집중하셔야 돼요. 그래서 왕복이 하나, 요거를 우리 다섯 번만 연습해 보겠습니다. 너무 크게 할 필요 없고요. 코어에 힘을 주셔야 돼요. 코어의 힘을 왜 주냐? 상체와 하체가 연결되려면 코어의 긴장감을 유지시켜야 됩니다. 여기에 힘 풀고 있으면 따로 놀아요. 다섯 번 준비 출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다섯 번 끝났으면 잠시 내려오고, 자, 이제 요 동작을 응용해서 이제 풀업으로 넘어갈 겁니다. Arch body, hollow body, arch body, hollow body. 요게 kipping이라고 설명드렸잖아요. Arch body 갔다가 hollow body로 나오는 타이밍에 힙 드라이브, 이 접어있던 엉덩이를 빵 펴주면서 턱걸이를 진행할 겁니다. 이 kipping은 우리가 strict pull-up 할 때 본인도 모르게 써본 적이 있을 거예요. 풀업을 하다가 어 힘이 없어 하면은 이렇게 개구리처럼 이렇게 이렇게 팔짝팔짝 뛰는 거 있죠? 요거를 좀 더 체계적으로 한 게 우리가 방금 배운 kipping이에요. 그래서 내가 힘이 들 때는 이 관절들을 펴서 도움을 받으려고 합니다. 요거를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kipping, arch body 갔다가 hollow body 온 순간 이 고관절을 튕겨서 반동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보다 편하게 턱을 걸칠 수 있겠죠? 그래서 arch body 갔다가 hollow body 오면서 힙 드라이브 한번 붙이고, 다시 arch body 갔다가 hollow body 오면서 턱 한번 걸치고. 지금은 연속적으로 하지 않을 거예요. 오늘은 하나씩만 할 겁니다. 갔다가 턱걸이 하나 버티고 그냥 내려오기. 어, 버티고 내려올 거예요. 하나씩만 할 거고 끊어서 세 번만 연습해 볼게요. 세 번 준비. 어, 자, 나머지 분들은 세 번 진행하겠습니다. 세 번 시작. 턱걸이 걸치고 내려오는 게 하나예요. 턱걸이 걸치고 그냥 뚝 떨어져야 돼요. 뚝. 자, 뚝 떨어지는 걸로 끊어서 연습할 겁니다. 시작.
Kipping, kipping 먼저 연습할 거예요. Kipping 시작. 어, 풀업 한번 해볼까요? 시작. 풀업. 반동을 살짝 살짝 사용하면서 우리가 방금 배웠던 반동. 다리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가면 안 된다 했죠? 여기서 멈추려고 해야 돼요. 시작.
뭘 물어? 알면서 혹시나 했네요.
하나 내려갔다. 둘, 넷.
알면서 물어보네요.
오케이. 자, 스탑 내려올게요. 오늘 지금은 이론 설명 들으면서 다른 분들 하는 걸 계속 볼 거예요.
네.
네. 자, 지금 턱걸이 하나씩 성공을 했으면은 이 단계로 넘어갈 겁니다. 이 단계는 내려오는 방법을 연습할 거예요. 턱을 걸쳤으면은 방금은 그냥 뚝 떨어졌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연속적인 움직임이 당연히 안 되겠죠? 턱을 걸었으면은 이 상체와 상체와 하체가 교차돼야 됩니다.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 대각선 뒤로 내 몸을 밀어줄 거예요. 그러면은 이 철봉에서부터 내 몸이 뒤로 멀어지겠죠? 자, 지금 턱 걸친 상태예요. 여기서 내 몸이 멀어졌으면 어? 상체와 하체가 지금 딱 오 대 오야. 여기서 상체와 하체 교차! 다시 올라가면 하나. 자, 이번에는 내려올 때 대각선 뒤로 밀고 교차해서 다시 올라가는 것까지가 하나입니다. 그래서 연속으로 움직여 볼 거예요. 준비! 자, 두 번만 진행할게요. 시작. 올라갔다가 대각선 뒤로 밀어서 내려오고. 자, 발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한 번 더 진행할 거고, 발의 위치, 아까 그림 봤었죠? 발이 불필요하게 높으면은 리듬이 꼬일 수밖에 없어요. 어, 나는 한 일곱 개, 여덟 개 가면 리듬이 꼬여 하시는 분들은 이 코어를 아예 사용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발을 쳤을 때 여기서 멈춰! 이 코어로 브레이크를 잡아야 돼요. 그냥 냅다 올리는 게 아니고 쳤으면 여기서 멈춰! 다시 내려가고 멈춰! 내려가고 발을 통제해줘야 돼요. 한 번 더. 이번엔 세 번 갈 겁니다. 준비! 출발! 자, 다른 분 좀 잡고 이거 소리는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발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발이 앞에 어디 있냐에 따라서 달라요. 사장님 볼 거예요. 사장님 두 개만 더 할게요. 하나, 발의 위치 교차돼요. 둘, 발의 위치 교차돼요. 상체와 하체가 이렇게 교차돼요. 상체에서 교차, 교차.
네.
요거 이따 할 거예요. 자, 좋습니다. 풀업은 쉬우니까 여기서 넘어갈 거고 이제 본격적인 chest to bar로 갈 거예요. Chest to bar는 풀업과 조금 다르게 팔의 힘도 많이 사용합니다. 우리 kipping 풀업 할 때는 팔을 거의 사용 안 하고 하체 힘을 많이 사용해서 올라왔어요. Chest to bar 때는 팔꿈치를 강하게 당겨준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까와 달라진 게 있다면 kipping의 깊이가 깊어졌어요. Kipping이 얇아도 물론 할 수 있어요. 본인이 힘이 세거나 몸이 가벼우면. 하지만 내가 힘이 약하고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kipping을 더 많이 써줘야 됩니다. 많이 쓰면은 많이 쓴 만큼 힘을 더 크게 장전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힘을 장전했으면 끝이 아니죠? 발사해줘야 돼요. 뒤로 그만큼 나와줘야 돼요. 이만큼 들어갔는데 요만큼만 나온다? 그러면 힘의 균형이 안 맞겠죠? 여기 철봉 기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만큼 들어갔으면 이만큼 나와줘야지 이 힘의 비율이 맞아요.
그래야지 arch body 갔다가 이번엔 발 좀 더 높게 올라와도 된다고 했어요. 크게 차주면서 순간적인 팔의 힘과 힙 드라이브로 높게 올라올 겁니다. 이 팔이 개입되지 않으면 상체가 누워버릴 거예요. 그냥 힙 드라이브만 쳐버리면은 이렇게 몸이 누워버려요. 그럼 가슴은 닿겠지만 연속적인 동작을 할 수 없습니다. 누우면은 이 골반이 빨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내려올 때 덜렁덜렁 내려오고, 자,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발을 높게 찬 만큼 내 팔꿈치를 강하게 당겨서 몸이 어느 정도 세워져 있어야 돼요. 몸이 이렇게 누워있으면 안 됩니다. 몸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가슴이 철봉에 닿아야지 다시 대각선 뒤로 밀면서 내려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keeping chest to bar를 한번 진행해 볼 거고 하나씩만 할 거예요. 하나. 하나 하고 내려올 건데 내가 하나 했을 때 발의 높이 체크할 거고 내 상체의 각도 두 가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준비, 출발. 자, 코어의 힘 당연히 사용돼야 돼요. 하나 하고 내려오고. 자, 한 번 더 진행할 건데 발의 높이 코어의 힘 개입해서 정지해주면 더 좋아요. 여기서 덜렁거리는 게 아니라 쳤을 때 으! 얘가 정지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더 안정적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팔 좀 더 강하게 당겨서 순식간에 올라와야 돼요. 자, 한 번 더 준비, 출발. 저희는 이제 매달려서 keeping 한 번 더 해볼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는 연속으로 움직일 거예요. 한번 세 번 정도 도전을 할 건데 힙 드라이브와 팔꿈치를 강하게, keeping 텀은 조금 더 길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숨 한번 고르고, 자, 이번에 세 번의 chest to bar 갈게요. 시작! 자, 상체 하체 교차되는 거죠? 그렇죠. 하나, 다시 내려오고, 둘, 내려오고, 셋, 내려오고, 넷, 내려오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파.
어, 여기 여기 잡고 내려올게요. 오케이. 자, 제일 중요한 거는 턱을 보신 다음에 얘네 둘이 교차를 해야 돼요.
뭐 왜 이렇게
그 다음 올라와요. 교체.
뭐가 이렇게
내려왔을 때 교차하려고 해야 돼요. 좀 더 짚어드릴게요. 자, 이제 한 분씩 검사를 하고 handstand push-up으로 넘어갈 겁니다.
검사.
윤지부터 할게요.
아, 나중에 해주세요.
태훈님부터 갈게요. 태훈님부터 갈게요. 점프, 발 위치, 그리고 턴. 그렇죠. 쭉.
어,
네, 오케이. 이 아치 갈 때도 짧게 가는 게 아니라 쭉, 빵, 쭉, 빵 이렇게 리듬감 있게.
그죠.
지금은 너무 아치가 짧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한 다섯 개 정도 되면은 리듬이 점점 안 맞아요. 오케이. 자, handstand push-up 준비할게요. 매트 챙기거나 요가 매트 챙기시면 돼요. 세 개, 출발. 하나, 둘, 셋.
어, 똑같이.
자, 스탑. 지금은 문제점이 뭐냐면 이 발의 위치가 다 떨어져요. 내가 가슴을 터치했을 때 발을 앞에 있어야 돼. 이 코어의 힘으로 얘를 정지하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바벨 하나
이 코어로 이렇게 매달려서 이렇게 들어주는 게 아니라 이 정도 힘을 얘가 써줘야 돼.
뭔 소리야?
그래야지 내가 안정적이고 불필요한 시간이 낭비되지 않아요. 여기 있으면은 내가 내려올 때 다시 들어줘야 된다고. 요 연습 한 번 더 하고. 자, 저희 출발. 세 번 할게요.
발 위치랑 템포. 빵 길어지게, 빵 길어지게, 빵. 오케이.
어,
세 개. 두 분도 매트 준비할게. 매트. 빵, 둘, 셋. 오케이. 상현님은 가슴 닿으세요 지금? 그러면은 어, 닿으면 상관없는데 혹시 안 닿으면 팔 좀 더 넓게 벌리면 돼요. 은지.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오, 오.
은주도 발 계속 뒤로 빠지면 돼. 발이 뒤로 빠지면은 나중에 리듬이 계속 안 맞아.
무릎, 무릎인지 아니면 하려고 했는데 아프잖아.
내가 터치했을 때 살짝 여기 무릎을 살짝 굽혀도 상관없어요.
힘이 너무 세.
그 대신 무조건 앞에 있어야 돼요. 요건 조절하려고 해야 돼요. 은준도 준비. 자, 손님 마지막. 자, 풀업을 할 건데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제가 동작 먼저 보여드릴게요. 매달렸잖아요. 이 발 쭉 펼 거예요. 웬만하면은 먼 발 걸면 돼요. 가까운 발 이렇게 두고 쭉 핀 상태에서 매달렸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Keeping 아까 그랬죠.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가슴 집어넣고. 자, 여기서 엉덩이를 뻥 튀기면서 올라가고, 튀기면서 올라오는 것까지 어렵지 않아요. 이제 내려올 때 상체와 하체가 교차돼야 돼요. 그래서 상체 하체 교차 다시 올라오고,
음,
아,
교차 다시 올라오고, 교차 다시 올라오고.
네.
그냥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밴드가 어차피 날 다 올려줄 거예요.
중세 진짜 눈을 너무 그래서 항상
그냥 힙 드라이브, 위로 튀기는 힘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 반대 계속 하는 거 아니야?
아, 그치, 그치.
너무 어려우면 그냥 strict pull-up 해도 돼요. 반동 없이 그냥 풀업.
근육이 갈라져야 되는 거.
일단 기본적으로 근력이 받쳐지면 동작이 더 잘 될 거예요. 자, 이번 마지막 해보고 안 되면은 strict pull-up으로 할게요. 자, 자 반대발로 기둥 밟으세요. 어, 정지, 정지. 몸 멈출 수 있게. 반대발 그렇지. 흔들리지 않게 완전 정지하고. 시작. 하나, 둘. 자, 이 발이 지금 go! 시작.
뭐 딱
하나,
나는 안 돼.
둘, 셋.
뭐가 더 이상.
오케이, 스탑. 지금 많이 힘든 거예요, 지금?
어떻게 어떻게
아, 많이는 아닌데 자세를 잘 못하겠어요.
아, 그럼 그냥 strict으로 한번 당겨보실래요?
아, 이십오 안 힘들어.
아, 어, 이것도 이것도 지금 간당간당 하다가
그냥 strict으로. 시작. 그냥 쭉 당겨보세요. 하나, 둘, 셋.
정신이
오케이. 이 자세로 할게요. 지금도 keeping을 살짝 써서 이거를 굳이 크게 사용하려니까 힘든 것 같아요.
내가 그걸 어떻게 이렇게 던지겠네 이렇게.
이거 턱 못 걸겠으면은 바로 검은색이나 빨간색 하나 놓으면 돼요.
네.
자, 우리 handstand push-up은 바로 자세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strict도 아니고 그냥 handstand push-up이죠? 유주부터 할게요. 머리 터치하고 엉덩이 밀면서 하나, 둘, 마지막 셋, 오케이. 세 개, 세 개. 시작.
그래, 원판이 사라진다.
둘, 하나,
나, 나
둘, 네, 됐어요.
던지는 거 아니야?
그대로 하면서
마지막에 보면은 선생님 이 발을 이렇게 모으면 안 돼요. 발이 모으면은 중심이 한 곳에 모였단 말이에요.
결론은
이게 살짝이라도 벗어나면 이렇게 이렇게
난 생명이랑 동네에서 던지기로 했어.
저요?
발을 계속 중심을 좌우로 흔들어줘야 돼요. 자, 지금 여기서 이렇게 모아져 있잖아요.
아니 미리
얘 무거워요. 살짝이라도 빨려가면 어, 내 몸 전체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발이 서로 벌어져 있어야 돼요. 어깨 넓이.
출, 출발할 때도요?
출발할 때 그래서 어, handstand push-up 할 때는 발을 거의 모으지 않아요.
아, 근데 너 피곤하겠다.
했을 때도 요 정도로 벌려줘요. 왜냐면 얘네가 한 곳에 모여있으면 살짝이라도 틀어지면 어, 한 번에 무거워서 가버리는데 이렇게 있으면은 어, 얘 살짝 쏠리네 그럼 얘로 잡아줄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한 명이 잡아주면 돼요. 그냥 같이 가버려요.
항상 던져놔.
다음에는 어깨 넓이로 발 뻗을 거예요. 내려올 때도 당연히 어깨 넓이로 정석, 뻗을 때도 어깨 넓이로 정석.
너무
지훈님 세 번.
너무
둘, 마지막. 아이고.
내려오고 있어.
오케이, 여기까지. 시작. 아, 너무 너무 무거워. 하나, 둘, 마지막. 사장님 세 번. 자, 남은 분들은 이제 바벨 챙기시면 됩니다. 바벨. 손 이쪽으로 올게요.
네.
오케이, 좋아요. 사장님도 바벨 챙길게요. 선생님은 오늘 풀업이랑 파워 클린 말고 kettlebell 스윙으로 이 고관절 스윙 동작을 더 올릴 거예요.
네. 네.
kettlebell 스윙은 크로스핏에서 진짜 기본적인 동작이에요.
아, 성공했어 내가.
힙 드라이브 때도 생각하고 클린이랑 snatch 할 때도 똑같이 적용된다고 해요.
몇 개씩 들어가야 돼요?
네.
저번에 kettlebell 스윙 해봤었나요?
해봐야지 알아요.
어, 무슨 색으로 했어요, 띠?
파란색인가 노란색인가?
그러면은 오늘은 노란색 챙길게요.
몇 개씩? 빨간색으로 아,
빨간색으로 가능하죠.
아니, 좀 더 무겁게 할까요?
아니요.
오케이, 노란색 챙길게요. 자, 남은 분들은 파워 클린 무게를 천천히 올려주시면 됩니다. WOD 중량까지 천천히 올려볼게요. kettlebell 스윙 저번에 배웠잖아요. kettlebell 스윙을 시작할 때 자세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앞에 쓸 거예요. 어, kettlebell에서부터 한 걸음 두 걸음 걸어가는 거예요. 아마 블럭 한 칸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양발은 어깨 넓이. 왜 어깨 넓이가 될까요? 좁으면은 kettlebell 들어간 공간이 없어요. 어깨 넓이가 넓어서 kettlebell 들어갈 공간을 확보해야 돼요. 양손으로 kettlebell 잡을 거고 옆에 이제 옆에서 한번 보여줄게요. kettlebell이 내 허벅지 상단에 닿을 정도로 와야 돼요. 잘못된 자세 잘못된 자세는 kettlebell이 다 넓게 올라가요. 하나, 둘, 아, 자, 이렇게 멀어지죠. 상태 허벅지 상단. 여기서 멀어져요. 여기 맞고 팔 허벅지가 아니고 상체를 들어줘요. 상체를 들지 않아요. 상체를 상체를 들어줘요. 내 손목이 허벅지에 터치되는 순간 접어서 무릎과 고관절을 강하게 펴줄 거예요. 내리고 타면 안 돼요. 내리고 타면 안 되고 무릎 들어줘야 돼요.
알렉스 하셔야 돼요.
왜냐면 내 손이 내 폭발적으로 접어야 돼요. 그래서 끌고 와서 빵! 다시 내리고 끌고 와서 빵! 내리고 이렇게 세 번 할 거예요. 이렇게 한 번, 세 번. 더 확실하게 한 번에 맞출 거예요. 이렇게 빵 내리고 한 번에 최대한 상단으로 상체를 잡아주는 거예요. 가슴 들어주는 거예요. 허리만 들어주는 거예요. 가슴에서 나왔을 때 이 손목이 여기에 여기에 닿아요. 이 손목의 핸들베링이 내 팔을 그냥 앞으로 그래서 내 손목 kettlebell하고 가까이 내 손목을 여기 강하게 닿아요. 딱 앞으로 손목이 여기 아니에요. 한 번 더. 지금 풀어줘요. 하나, 하나, 둘, 다섯 번 풀어줘요. 잡고 끌고 와서 폭발적으로 빵 내렸다가 한 번 더 스타트 연습하는 스타트 빵 다시 내렸다가. 자, 이제 연속으로 세 번만 할 거예요. 내리지 말고 하나 둘 세 번. 제 손바닥 올릴 거예요. 좀 더 높게 할 거예요. 시작. 파워 쏴 저도 거울 쏴 몸 한번 배워볼게요. 내 양발이 못 박혀 있다고 생각하면 손 여기 고정할 거예요.
네.
손목이 끌려가요. 내 얘가 내 무릎과 항상 풀린 상태로 있어야 돼요. 양발 더 가까이. 여기까지 좀 더 높게. 둘, 셋, 오케이. 좀 더 쉬었다가 한 번 더 세 번 할 건데 지금은 상체를 잘 못 잡고 있어요. 긴장감. 몸 항상 거예요. 쭉 일어나요. 다시 둘, 하나, 둘, 셋. 내릴 때 풀어주고. 오케이. 이번엔 다섯 번 할 거야.
아,
좀 더 많이 할 거야. 여기까지.
아,
폭발적으로 시작. 시작. 하나, 좀 더 높게. 둘, 다섯 개, 셋, 넷, 다섯, 오케이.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동작 다 했고, 두 번째 동작은 풀업 할 거예요. 풀업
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말끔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아가리
이거 할 때 아까 헬스 때 무릎을 좀 되는데 이만큼 안 되고 어깨가 팔꿈치보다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둘, 세 개만 해볼게요. 시작.
엄청 어?
어? 오케이. 어, 준비하세요. 요거를 가장 어려운 거. 자, 자세 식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수현님 두 번 연속.
Motherfucker gentleman.
첫 번째 스텝은 몸에 여기서 바닥 걸쳤으면 뛰면 돼요.
Motherfucker gentleman. 알랑가 몰라 왜 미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왜 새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빨리 빨리 와서 난리네.
걸쳤으면 뛰고 확 뛰고 팔 두 개.
알랑가 몰라 난리 난리 났어 빨리 해.
저번에 연습했던 거 기억나시죠? 덜컹이지 않게 높게 띄우고 팔꿈치를 집어넣어서 살짝, 살짝만 내릴 거예요.
너의 머리 허리 다리 종아리 그래
근데 얘가 무거우면 많이 내려가는 거지, 무겁지 않으면 팔꿈치 최대한 당겨서 집어넣으면서 살짝만 내려가요. 지금 너무 많이 이만큼 나오잖아요. 띄우고 살짝 충분해요. 이 정도로 충분하지 않아요.
잠시만.
열 개.
<laughs>
하나.